안녕하세요. 시골아이 지호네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농막의 저녁인데요.
포도 따왔지.
아직은 다 익지 않은 포도가 시었나 봐요.
어때? 맛있어? 응?
어느 평일 오전 전 농막에 또 가는 중이에요.
엄마, 이제 더우니까 그만해.
예전에 그만했어. 고추가 왜 이렇게 잘 된 거야?
<laughs> 왜 이렇게 잘 된 거야? 잘 돼도 걱정이구만. 가위로 잘라야 되는구만.
이게 잘못하면 안 부러지거든. 커서 고추가.
봐봐. 안 보여. 어휴, 싱싱해라.
여기 찍어.
자.
여기.
이야. 다른 집들도 빨갛게 익긴 익었더라.
옆집의 고추 농사도 구경하러 왔어요. 병아리였었는데 엄청 많이 컸네요.
엄청 컸네. 이야, 여기도 많이 자랐네. 엄청 위에까지 올라왔어. 이야, 때깔 좋네.
그늘에. 세상에 쥐가 이렇게 뜯어먹었어, 이렇게 쥐가.
<gasps> 쥐가 뜯어먹은 거예요?
아, 응.
세상에.
요거는 이제 저기 그거 하려고 하는 거. 그리고 있는 거는 이렇게 해야 돼.
어머.
이 고추를 햇빛에 너무 금방 내놓으면 그 흰알이 생기고 그거 하기 때문에 이렇게 시들가 갖고 이렇게 부득 붙여갖고 이렇게 시들구면 고추가 색깔이 예뻐.
네. 응, 응. 응, 응. 네.
아까 저것처럼.
진짜요?
응.
아, 이렇게 말리는 거구나.
응. 요즘 날씨가 좋아갖고 이래 놓으면 잘 말라.
네. <gasps> 예쁘다.
응, 예쁘지, 반들반들하게. 응.
아, 미숫가루 너무 맛있어요.
한여름 농작물들이 잘 크고 있었어요.
대추도 잘 달렸고. 내 주먹보다 더 커. 우와. 귀여워. 가지. 엄청 커. 어휴.
길은
돌아온 주말 예쁜 하늘을 감상하면서
와.
25분인데 바로
농막으로 가요.
요즘 하늘이 왜 이렇게 예쁠까?
갈 때는 25km예요. 1분이야 지금.
야. 어. 지호야. 수박 봐봐. 이리 와봐. 이것도 있고.
예?
지호 봐봐. 저기, 여기도 있잖아.
호박.
수박 있고.
오!
저 여기 봐, 여기도 있어. 여기. 그리고 저쪽 안쪽에도 있어. 잠깐만. 참외다.
처음에?
응.
맨 처음에 여기.
참외. <laughs> 귀여워.
이런 마른 풀 같은 걸로, 원래는 지풀 같은 걸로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응.
가지!
올려줘야 돼.
가지! 가지!
그래야 잘 큰데?
가지 열렸어!
그건 안 그래. 어, 맞아.
아, 색깔이 그렇게 되네.
이게 지열이 올라와서 그래.
지호 가지 뗐어요. 가지 뗐어. 잘했어.
네.
응. 다른 색깔로 좋네. 큰 거 땄어.
응. 여기 밑에 내려와 있는 거, 요거 어때?
똥. 야!
그렇지.
아우.
아이고, 쟤는 썩어서 상관없다. 사과 2개.
이거?
응.
이거 싸웠어?
아니, 그거 말고 바닥에. 썩었지. 2개. 지호야, 빨간 것만 따는 거야, 빨간 거.
빨간 거 많이 있어.
빨간 거 따.
말랑말랑한 건 빼고.
응.
이제 모기가 막 달라붙는다. 아우, 막 문다. 들어가자. 이제 그만해. 그만. 지호야.
아.
이렇게 봐. 이거 들고 가. 아니야, 이거.
들 수 있다고, 지호가?
사과만 들고 가, 사과.
괜찮아요.
이거 무거워.
이제
깜짝이야.
어디서 손 있어?
뭔 소리.
<laughs> 아, 여보 손이었어?
깜짝이야. 응. 가자, 가자.
여기.
가자.
풍뎅이들도 나름 여름을 잘 보내고 있답니다.
빛내림? 우와.
다음날 또 농막에 가는 길이에요.
Oh my god.
뜰 거 나왔어?
뚫고 나왔어. 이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엄마는.
난 햇님 본 적은 처음이네.
아, 그래?
나 햇님 본 적 있어.
그래?
응. 엄청 많이 봤어.
일로 가면은
100번이나 봤지.
진짜? <laughs> 지호야, 바지.
5살 때 했던 물놀이를 해볼 거예요.
어. 아, 그래요?
어떻게 한다는 거야? 뭐 들어갈 때도.
예전 주인분께서 주고 가신 튜브 풀장이에요.
<gasps> 이걸 다.
저도 같이 볼게요.
달의 덩쿨도 잘 올라오고 있어요.
되는 건데.
그래?
응, 응.
이거 배터리가 없잖아.
이거 뭐야?
아, 이거 충전시키는 거네.
충전해야 돼. 이거 충전. 갖고 와서 해야겠구나. 여기서 일어나서 김치하게.
배터리 충전을 해서 바람을 넣어야 하는데 생각처럼 잘
아, 뭔데?
저기 가면 콘센트라고 써 있는 거 있어.
되질 않았어요.
응.
그거 좀 올려줘, 차단기로.
응. 전기가 안 되나? 대단하다, 진짜.
여기 안에는 안에도 보는 거 아니야?
입으로 이걸 다 불다니.
물이 덜 차면 물이 옆으로 자꾸 샌단 말이야. 그래서 그러는 거야. 조금만 차면 되는데 뭐.
물은 천천히 채워지고 마음이 급한 지호는 먼저 들어갑니다.
엄마 해줄게. 이리 오세요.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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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나온다, 나온다, 물.
우리 물총 싸움 하자.
쭈! <laughs> 히히. 어휴, 괜찮아, 지호야?
이게 익은 것들이 좀 있어, 이제.
우와.
달대, 먹으면.
맛있겠다.
더 차갑게.
당겨가지고
아, 지호 봐. <laughs> 금방 채워질 거야.
뭐?
손님, 지호 손님.
위에 이렇게
Flirting 주식 준비해드릴게요. 사과부터 괜찮은 게. 어휴. 사과. 엄마 안 더워?
더운데 멈추질 않으시네요.
아휴. 복분자가 여기 밑에 또 있네.
거기 넣어.
지호 손님, flirting 과일 나왔습니다.
똥꼬 엄마도 저기 발 담그고 앉아.
어때요? 손님 만족하십니까?
이거 막.
아, 그건 맛없고. 아. 오, 맛있고. 복숭아예요.
응?
응, 먹어도 돼요.
그냥 먹어도 돼.
네. 폭포도 흐르고 아주 너무 좋네.
맛있어.
맛있어요.
진정한 flirting이지.
맞아. 잠깐만, 이거 다 뚜껑만 넣어야 돼, 여보. 안 씻고.
아, 괜찮아.
좋아, 좋아.
다시마 전복 수산용. <laughs>
<laughs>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그 복숭아 놔줘도 되겠다. 큰 거. 이히. 좋아요, 좋아요. 꽃 냄새?
야, 꽃에서 무슨 냄새 나요?
향기롭다.
향기로워.
와, 진짜 향기롭다.
<laughs>
와. <laughs> 나, 꿈속에서 무엇이든 기타를.
될 수 있어.
이제 저녁 준비를 해요. 지호 돼지갈비찜부터 만들어요. 다진 생강과 마늘을 넣고 간장을 적당히 넣고 양파를 넣고 설탕을 뿌려줘요. 물엿도 좀 넣고 후추는 아주 약간. 그리고 소주를 부어서 잡내를 잡아줘요.
마지막으로 참기름. 이제 끓여주면 됩니다.
와, 땀 보세요, 땀. 이거 어쩔 거야, 이거. 아름다운 땀인가? 왜 찌려봐, 무서워. 무서워. 지호야, 물도 이제 한가득 됐네.
한가득이면
더 한가득. 욕심쟁이. 이야, 신선놀음 제대로 하는데.
멋져 그래.
장모님도 잠깐 옷 벗고 발이라도 좀 담그세요.
그래, 엄마 나도 들어가려고.
더운데.
응?
왜? 들어갔다 나올래. 모기 물려가지고.
이렇게 발만 담궈도 시원해서 더위를 잊을 수 있었어요.
더웠어. 이따가
이제 지호 갈비찜이 다 되어가니 어른들 김치찜도 만듭니다.
뭐야, 이거 감자야, 뭐야? 아, 양파구나. 그냥 생강 통으로 넣어?
그럼.
마늘 이것만 들어가? 양파도 이렇게 통으로 들어가?
그래, 통한다.
많이 익은 파김치를 넣으면 더 시원하고 달큰해서 맛있어요. 묵은지도 씻어서 넣어줍니다. 지호 갈비찜은 다 완성됐습니다. 어른들 김치찜은 큰 솥에 넣어서 끓여주었어요.
여기서 안 놀겠다는데?
바다 간대? 수영장 간대? 그지? 쫄았지, 엄마.
그거 저기 뭐야, 불을 너무 세게 하지 마.
세게 올린 지 얼마 안
좀 싱거워서 조선간장을 추가로 좀 넣었어요. 돼지고기 김치찜이 맛있게 졸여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잘 먹어. 저건 뭐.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파리채 어딨어?
자,
파리채 둘이 있어야 돼.
짠.
이제 다 같이 앉아서 맛있게 먹어봅니다.
아, 매워야 되는데 안 매운 거야.
이거밖에 안 매워.
산이 일본 잘하니까.
네.
일본 여행을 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아, 온천이 있는 아예 호텔인데 호텔 12층에 올라가면 아예 온천수가 딱 나오는 목욕탕 있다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벽에 붙었다.
나 여기 도깨구리야?
아니야, 지금.
나 만져보고 싶어.
위로 올라간다, 위로 올라간다.
완전 위로 올라가?
귀여워라. 우와. 안녕.
어딨어, 개구리?
애기야, 애기. 지호 오세. 으.
할머니 더 보여줄까?
<laughs>
그렇죠. 지금 무릎을 굽혀, 무릎을 대고, 자, 굽혔다가, 굽혔다가, 굽혔다가. 하지 말고.
철.
저 아빠를 봐봐. 지금 하지 말고. 이렇게 해서 팔로만.
아직은 팔굽혀펴기가 어려운 지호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